택시 기사님에게 돈 얼마 드려야 하냐고 물어볼 때는 How much do I? 제가 얼마나 빚졌나요? 원어민들은 이런 식으로 말해.
말해보카.
엘렌 안녕.
안녕.
오늘은 어떤 영어 표현 알려줄 거야?
오늘은 해외여행 가서 택시 탈 때 유용한 영어 표현을 알려줄게. 여행 다닐 때 기사님에게 어디로 갈 건지 잘 설명해야겠지? 이 주소로 가줄 수 있나요? 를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될까?
이 주소로 가달라. Bring? Could you bring me to this address?
Bring은 누구를 데려온다는 의미라서 이 상황에서 쓰기에는 좀 어색해. 데려와가 아니라 장소로 데려가달라고 해야지.
그럼 가달라 가고는 아닌 것 같고 get?
Get도 괜찮은데 이 상황에서 쓰면 뭔가 애를 써서 노력을 해서 데려가주는 느낌이라 조금 어색하네. 물론 뭐 주소가 멀거나 길이 많이 막혀서 가기 어려운 상황이면 그럼 get을 쓸 수 있긴 해. 제일 자연스러운 건 take. Could you take me to this address, please? 여기서 take는 데리고 가다, 데려다 주다는 뜻으로 쓰여. 차가 조금 막혀서 오래 걸릴 것 같은 거야. 그럼 기사님에게 도착하는데 얼마나 걸릴까요? 를 물어보고 싶은데 어떻게 말하면 좋을까?
도착하다. Arrive 아닌가? How long will it take to arrive there?
그 말은 통하겠는데 어색해. Arrive는 진짜 도착만 의미해서 얼마나 걸릴지 물어볼 때는 잘 안 써.
그럼 도착하다 reach?
Reach라고 하면 의미는 통하겠지만 너무 어색해. Reach는 마치 GPS가 You've reached your final destination처럼 자주 써. 그리고 reach는 here, there 뭐 부사랑 쓰면 좀 어색해. 정답은 get. How long will it take to get there? 여기서 get은 도착하다는 뜻이야. 특히 목적지까지 얼마나 걸릴 거냐고 물어볼 때 많이 써. 이제 내릴 때 돼서 요금을 내야 하는데 요금 얼마나 드려야 하나요? 를 뭐라고 할래?
돈 내야 하는 거니까 pay? How much do I pay you?
How much do I pay you? 라고 하면 뭔가 정기적으로 돈을 내는 느낌이야. Pay 쓰려면 how much should I pay you? 라고 할 수 있긴 한데 그렇게 자주 쓰지는 않아.
그러면은 돈을 드리는 거니까 give?
그렇게 말하면 pay처럼 돈을 정기적으로 내는 느낌이야. 자연스러운 표현은 아니야. 원어민들이 자주 쓰이는 표현은 따로 있어. 바로 How much do I owe you? 제가 얼마나 빚졌나요? 원어민들은 이런 식으로 말해.
뭐 얼마나 빚졌나요? 이렇게 말한다고?
서비스를 제공한 것에 대해 돈을 내야 하는 입장이니까 owe, 빚지다를 써야 해. 마사지나 뭐 네일 케어처럼 서비스를 제공받고 나서 지불해야 하는 금액을 정확히 모를 때 주로 쓰이는 표현이야. 이제 택시 기사님에게 돈 얼마 드려야 하냐고 물어볼 때는 How much do I owe you? 처럼 말하는 게 제일 좋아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해보자. 이 주소로 좀 가줄 수 있나요? Could you take me to this address, please? 도착하는데 얼마나 걸릴까요? How long will it take to get there? 요금 얼마나 드려야 되나요? How much do I owe you? 이제 여행 가서도 택시 잘 탈 수 있겠지? 그럼 즐거운 여행하길 바래. 다음에는 해외 호텔에서 쓸 수 있는 영어 표현을 알려줄게. 그럼 다음에 봐요. 안녕.
Let's take a taxi.
말해보카.